이 년 전 공항에서 그녀를 보고 첫눈에 반해 열 번 찍어보기로 결심하고 다가갔습니다.
결국 열 번째 그의 마음을 받아주었습니다.
싱가포르에 있는 그녀를 영상통화로만 보는 게 힘들어서 제 곁으로 데려왔습니다.
그의 순수한 사랑을 믿고 그의 곁으로 왔습니다.
희연이, 진환이 참 시간 빨리 갔지? 그동안 힘들게 준비했고 앞으로도 또 힘든 여정도 있겠지만은 그동안에 했던 것처럼 변함없이 한결같이 예쁘게 아름답게 살았으면 좋겠다. 사랑한다, 사랑한다. <laughs> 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.
희원아, 결혼 축하하고 우리 큰사위 결혼 축하하고 그다음에 어, 항상 진짜 둘이 항상 예쁜 꽃길만 걷길 엄마 기원할게. 우리 사랑하는 사위 딸 행복해. <laughs>
한 번 더! 마지막입니다!